미국에서 칠 일 평균 하루 코로나 입원 환자가 십만 명을 넘겼다는 소식이에요. 겨울 후 처음이고 입원 환자 수가 두 달 새 여섯 배로. 지금 미국은 다시 엄청난 코로나 확진자와 더불어 병원에 엄청난 과부하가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같이 코로나 확진자가 다시 한번 얼마나 나오는지 국내 현황을 참 보고 가자고요. 국내 현황이 우리 국내도 이천 명이 현재 오후 세 시 사십오 분인데요. 이천 명을 넘었고요. 계속 증가하고 있죠. 세계적인 현황을 한번 봐볼까요? 미국이 십사만 명을 넘어가고 있다. 이러한 상황이 당연히 입원 환자가 십만 명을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 고로 병원에 대한 부담, 베드에 대한 확보, 그리고 의료진에 대한 부담을 덜기 위해서는 치료제가 빠른 시기에 조기 투약돼야 돼서 당연히 의료진에 대한 부담과 병원에 대한 베드를 확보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인도에선 삼만 명, 브라질은 이만 사천 명, 러시아 만 칠천 명, 영국 삼만 이천 명. 여전한 팬데믹 상황이다. 이제 본격적으로 미국에서는 치료제의 시대가 열리고 있고 유럽에서는 이제 열릴 수 있는 분위기가 다 형성돼 있죠. 구월에 아젠다에 등록이 되고 정식 승인과 시월에 더불어서 치료제를 선정이 됐기 때문에 정식 승인과 더불어서 언제든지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소식이, 좋은 소식이 들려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시간은 우리의 편이고요. 분명히 펀더멘탈의 가치의 상승, 그 부분이 반영될 수 있을 것이라 기대감을 갖는 하반기입니다. 미국이 저런 엄청난 팬데믹 상황이고 하루 십만 명이 입원한다고 하면 병원이 어떠한 상태일까요? 거의 마비 지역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앨라배마주, 여기서는 사망자가 또 급증한다는 보도를 우리가 접했었죠. 그래서 항체 치료제에 대한 미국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리제네론과 지에스케이 단일클론 치료제에 대한 높은 수요가 보고되고 있다. 미국의 코비드 십구의 사 차 물결로서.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공급량은 딸릴 수밖에 없다. 언제든지 수입에 대한 이슈가 나올 수 있습니다. 치료제가 너무나 너무나 쇼티지 상황을 넘어가서 치료제 주권을 갖고 있는 국가가 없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치료제의 시대가 도래한다고 하면 반드시 우리 렉키로나주의 항체 치료제, 그중 세계 최고의 유효성과 안정성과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렉키로나주의 시대가 저는 반드시 도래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국 여름에 코비드 급증으로 하루 십만 명의 입원이 발생하면서 리제네론과 지에스케이 비어의 항체 치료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고 보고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치료센터와 함께 여러 주에서 지금 항체 치료제가 본격적으로 확대되고 있다. 이게 이제 유럽에서도 본격적으로 확대될 수가 있겠죠. 이제 치료제, 위드 코로나에 대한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치료제가 될 것입니다.
브라질에서 최근 안비사에서 승인한 레그담비밥이 구월에 도착합니다. 대자보 구팔구오님, 우리 주주님께서 외신에 대한 자료를 정말 자주 남겨주시는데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안비사, 브라질 보건당국이죠. 여기서 지금 번역을 돌리신 것 같아요. 한국의 셀트리온 헬스케어 연구소는 구월 삼일 레그담비밥의 약 삼천오백 앰플을 브라질로 가져오고 있다. 항체는 팔월 십일일 안비사의 코비드에 대한 비상사용을 승인했습니다. 한국에서 운송된 양은 병원에서 경증 및 중등증 환자를 천이백 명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선적후 물질을 사용 절차는 최대 십오 일이 소요될 것입니다. 라고 지금 언급이 되고 있고요. 대략 금액으로 원화로 환산하게 됐을 때 삼십억 기준인 것 같아요. 금액이 초도 물량에서 크지 않지만 이러한 물량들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중요한 건 미국과 유럽의 승인입니다. 유럽의 중요한 부분이죠. 유럽의 정식 승인과 함께 이십칠 개국의 공동 구매, 이 부분이 저는 기대할 수 있을 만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미국에서도 또한 긴급사용 승인과 더불어서 수출 대한 물량, 그리고 이 기점으로 해서 미국과 유럽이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중심국가 두 개의 심장을 기준으로 해서 쭉쭉쭉 뻗어나갈 수 있는 소식들이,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리라 생각을 하고요. 이분께서 이제 우리 주주님께서 외신에 대한 부분을 번역기로 돌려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렉키로나 삼천오백 바이알 브라질의 공급, 국내 기사에서도 언급이 되고 있고요. 초도 물량 공급 확정했고 일시는 협의 중이다. 내용을 보게 되면 항체치료제 렉키로나를 브라질의 초도 물량을 공급한다는 소식이고요. 삼천오백 바이알 그리고 천이백 명에게 투약할 수 있는 물량이고요. 중요한 건 브라질의 초도 물량을 공급하는 상황은 확정됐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관계자는 구체적인 일시는 논의 중이라고 말했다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초도 물량이 공급됐으니까 차분하게 전 세계 국가를 대상으로 해서 지켜보자고요. 부스터샷까지 놓는데 이스라엘 신규 확진 역대 최다 삼십 일 일만 구백사십칠 명, 어마무시하죠. 양성률, 감염 재생산지수 등은 개선돼 이스라엘의 이 차 백신 접종 완료까지 한 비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그런데 일평균 확진자가 일만 명이다. 의미하는 바가 정말 크죠. 팬데믹에서 엔데믹, 위드 글로벌 코로나는 명확 관화하다는 부분이 증명되고 있죠. 안타까운 부분이고요. 이제 치료제가 본격적으로 도래함을 의미하겠죠. 그 첫 번째 주자 바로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가 시차를 두고 일 공장 이십사 시간의 풀 가동이 시차를 두고 증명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천 단기적으로는 렉키로나주가 있지만 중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셀트리온에 명확하게 동행해야 될 이유는 항상 언급드리고 있죠. 그쵸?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세계 최고에 대한 경쟁력, 케미컬의 글로벌 국제화, 그리고 직판, 그리고 신약, 끊임없는 도약을 위해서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호주 뉴사우스 웨일스주에서 봉쇄에도 불구하고 일일 확진자가 팔백 명대로 훌쩍 넘었다는 소식이에요. 또 역대 최다를 기록했다는 소식이고요. 전 세계가 이미 장기간 코로나에 지금 글로벌 팬데믹 사 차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계속 나오는 변이에 대한 부분, 인류에 대한 대응이 끊임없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지금 치료제가 너무나 개발된 치료제가 지금 확진자 대비해서 그리고 국가 대비해서 인구수 대비해서 너무나 없기 때문에 신약 테스트를 위해서 코로나십구 환자 등록을 시작한다. 그래서 중증에 대한 부분, 여기에 인플릭시맙, 램시마, 그쵸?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그리고 알테수네이트, 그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재창출로서 중증에 대한 부분을 치료한다. 결국 의미하는 바는 치료제가 너무나 없기 때문에 중증이건 경증이건 많은 치료제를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임상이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언급을 하고 있으면서 진행이 된다. 그쵸? 더블유에이치오에 참여하고 있는 인도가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를 위한 신약 인플릭시맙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 등록을 시작했다. 여기 우리 램시마도 얘기가 있겠지만 중요한 건 우리는 렉키로나주입니다. 그리고 렉키로나주와 변이에 대한 삼십이 번 항체를 갖고 준비를 하고 있고 흡입형 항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고 있죠. 일단 첫 번째로서 우리가 checking해야 될 부분은 렉키로나주의 본격적인 수출 소식과 더불어서 확장되는 부분, 셀트리온 일 공장에서 생산되는 그 물량이 이제 헬스케어로 넘어가면서 본격적으로 세상에 뿌려지는 그 순간이 다시 한번 우리 실적의 레벨업이 나올 수 있는 그 순간이 될 수 있겠죠. EMA 아젠다 프랙에 지금 레그담비밥 지금 나왔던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프랙에서 안정성을 검증을 해서 그리고 씨에이치엠피의 약물 사용 자문위원회 씨에이피, 씨에이치엠피에서 약물 사용 승인 딱 승인 권고 나오면 게임 끝나는 거죠. 최종 결정하는 건데 이전에 프랙에서 안정성에 대해서 어, 이상이 없다라고 지금 자문을 한다는 거죠. 권고를 한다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여기 레그담비밥 쭉 나왔던 부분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번역기로 돌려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면 레그담비밥 범위 중증 급성으로 인한 코로나 바이러스 질병 코비드 십구의 치료 호흡기 증후군 코로나 바이러스 조치 프랙 알엠비 에이알 채택 그리고 씨에이치엠피에 대한 조언 이런 부분인데요. 아, 약물이 안전하다. 그러니까 씨에이치엠피의 최종 우리가 괜찮다 이런 부분을 조언한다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씨에이치엠피에서 이제 승인 권고 이런 부분, 정식 승인 이런 부분이 나올 수가 있겠죠. 이제 시월이면 정식 승인이 되고 치료제로 선정이 돼야 되기, 그 치료제로 이제 쭉 나올 수 있는 유럽에서 확보를 한다고 하면 중요한 건 이제 머지 않았다. 그쵸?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할 수 있다. 다가오고 있다. 라고 충분히 언급할 수가 있겠죠.
총파업 디데이 이틀 남았는데 보건의료노조 의료진은 더는 못 버틴다. 정부는 뭘 했나. 보건의료 노동자들의 총파업 사흘 앞두고 지난 삼십 일 오후 세 시부터 열린 전국 민노총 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의 보건복지와 십이 차 노정실무교섭이 지금 진행됐지만 노조의 핵심 요구안에 대해 양측의 의견이 끝내 좁혀지지 못했다라고 지금 나오는 부분인데요. 사실 정말 고생을 진심으로 많이 하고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정말 많이 지쳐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쵸? 병상에 대한 의료진에 대한 부담을 첫 번째로 줄여주고 병상도 확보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이제 제발 치료제 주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진에 대한 부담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 우리 자국민에 대한 건강, 생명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죠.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치료제에 대한 주권을 갖고 있는 훌륭한 대한민국의 셀트리온이 전 세계 이백여 개 국가 중에서 그 중에 바로 주권을 갖고 있는 국가이며 수십 개, 수십만 개의 제약바이오 중소기업체들 중에서 바로 우리 셀트리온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빠르게 좀 정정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의 무기가 될 수 있는 코로나 치료제 국내 업체 개발 가시화, 개발을 했죠. 임상 삼 상 성공적으로 완료를 했고 이후 유럽에서 정식 승인을 눈앞에 두고 있고 미국의 긴급사용 승인과 더불어서 인도네시아에서 그쵸 수출을 했고 그리고 긴급사용 승인됐고 브라질도 긴급사용 승인됐고 파키스탄에 수출됐고 이제 중요한 건 초도 물량과 함께 미국과 유럽의 정식 승인, 이 부분이 미국 유럽, 유럽에서 정식 승인과 더불어서 미국의 수입 소식, 이런 부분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이게 정확한 팩트이겠죠? 그리고 변이 바이러스 확산에 치료제 필요성은 더 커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with 글로벌 코로나죠. 경증 환자의 치료제 투여해서 치명률을 낮춰야 된다. 그게 바로 치료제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도래함을 알리는 게 바로 with 글로벌 코로나입니다. 국내에서도 빨리 확대가 될 것 같고요. 여기 천은미 교수님께서 결국 with 코로나를 위해서는 위중증 환자를 줄여 치명률을 낮추는 것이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경증 또는 감염 초기에 환자에게 치료제를 쓰는 것이 필요하다. 생활치료센터 등에 입소한 경증 환자 등에게 치료제를 투여하면 중증으로 가는 것을 막을 수 있고 조기 퇴원도 가능해 의료체계 가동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업계 관계자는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기 힘들 거란 추측이 지배적인 상황에서 앞으로 백신과 치료제의 필요성은 계속될 것. 백신과 치료제는 같이 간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백신은 많이 뿌려졌고 부스팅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치료제가 본격적으로 확대될 수 있는 시기가 도래하고 있다. 항체 치료제의 시대는 반드시 열릴 수밖에 없는 모든 시그널이 나오고 있습니다. 백신과 치료제라는 무기가 함께 있어야만 독감처럼 관리 가능한 감염병이 될 것이기 때문에 치료제 개발에 나서는 기업들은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하늘의 신약을 개발하는 부분은 하늘의 별을 따는 부분이다. 지난번 이엠에이에 신청했던 부분들, 아니면 따로 이게 임상에 신청하고 허가를 신청하고 했던 부분들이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우리가 자료를 한번 봤던 적이 있어요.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약 개발 성공 확률은 하늘의 별을 따는 부분이죠. 그런데 바로 우리 셀트리온은 십 개월 만에 임상 이상을 완료하고 임직원들이 목숨을 걸고 국내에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진행을 했고 일 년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로 글로벌 임상 삼 상 완료와 함께 정식 승인을 눈앞에 두고 있고 이제 본격적인 치료제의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차분하게 기다리면 우리의 시대는 반드시 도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성바이오에서 엠알엔에이 백신 원액 생산을 시동한다. 인천 송도에 신규 부지 매입하고 연구 생산시설 구축 본격화. 완제에 비해서 부가가치가 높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 의약품 원액부터 포장까지 일괄 생산, 원액, 원, 그 이 부분이 언급되고 있죠. 그래서 좀 중요한 부분은 의약품 원액부터 포장까지 일괄 생산을 한다. 원천 기술을 가지는 게 첫 번째입니다. 뭐든지 원천, 원천, 그죠? 원청이 돼야 되겠죠? 하청이 아니라. 그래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 허나 씨엠오에서 지금 중요한 건 완제에서 원액 부분까지 확대가 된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진행하고 있다는 부분이고요. 우리하고는 분명히 원천 기술에서 차이점을 가지고 있죠. 미국과 유럽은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많다. 그쵸? 글로벌 공급 value chain상에서 언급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실리콘밸리 사상 최대 사기 테라노스 사건 재판 열린다. 차세대 스티브 잡스로 꼽히던 창업자 홈스. 소량의 혈액으로 암 등 이백 개 질병 진단, 월스트리트저널 허구기술 폭로, 사기 혐의로 기소. 그래서 기업 가치가 영으로 조니, 조단위가 훨씬 넘어갔었죠. 그런데 기업 가치가 영으로 수렴하면서 지금 재판까지, 그쵸? 잘못하게 되면 징역 이십 년이 나올 수 있다는 그런 소식이 나오고 있다는 부분인데요. 우리에게 참고사항으로서 의미하는 바가 크죠. 기업 가치가 약 십조 원에 달했었는데 이게 이제 영으로 수렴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재판이 진행 중이다. 바이오 기업에 투자를 하겠죠. 그래서 숫자를 진짜 찍고 있느냐, 그쵸? 기업의 모토는 무엇이냐, 그쵸? 기업을 신뢰할 수 있느냐가 가장 첫 번째입니다. 투자의 첫 번째 척도는 질적인 부분에서 기업을 신뢰하고 동행할 수 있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질적인 부분의 경쟁력이 바로 매출액 영업이익 숫자, 핵심 경쟁력 제품, 그리고 그 부분에서 이제 양적인 부분으로서 증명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그랬던 부분들이 참 많이 있죠. 신라젠을 더불어서 참 우리가 투자에 대한 경계해야 되는 부분, 단순히 기대감만으로서 주가가 먼저 반영된다, 이런 부분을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중요한 부분은 진짜 기술이 있고, 그리고 그 부분을 숫자로서, 점유율로서, 그리고 지켜지고 있는지 시차를 두고 시차는 발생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고의 기업에 투자하고 있다. 허나 이런 부분들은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경계할 수 있다 라는 부분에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애플 시가총액 삼천조 눈앞, 다음 달 출시 아이폰 십삼 기대감. 그래서 시가총액 삼천조 대단하죠? 국내 증시를 다 합친 것보다 크다. 하드웨어 장악력을 기반으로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에 대한 확장성, 앞으로 산업혁명과 앞으로에 대한 기업에 대한 주도권, 패권은 소프트웨어에서 나오게 됩니다. 사 차 산업의 중심은 인공지능과 늘 블록체인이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애플이 지금 보게 되면 체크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애플이 위성통신 커뮤니케이션 트렌드에 낙관적이다. 곧 출시할 아이폰의 위성통신 네트워크로 활용할 것이라면서 내다봤다. 그래서 지금 포지나 파이브지 기지국이 없이 통신 연결이 제한된 곳에서도 위성통신을 사용하면 긴급 문자나 전화통화를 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저궤도 위성통신 기능을 탑재한 아이폰에서 아이메시지 어플리케이션 앱이나 에스엠에스 문자를 보내면 파란색이나 초록색이 아닌 회색 메시지 풍선으로 표시되며 이런 부분이 언급된다는 부분이죠. 자, 이제 저궤도 인공위성을 막 쏘잖아요. 한화에서도 원웹에 투자했다는 이야기가 나오죠. 삼천억 이상. 중요한 건 저궤도 인공위성, 그리고 우주여행을 막 하고 있죠. 영국의, 그죠? 영국의 어떤 기업가, 할아버지죠. 그분도 여전히 도전을 좋아하시죠. 그쵸? 그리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그리고 지금 뭐 팡, 대표적으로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과 지금 인공위성, 우주 통신망을 점령하기 위해서 지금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이오티 플랫폼 시대라고 하죠. 사 차 산업. 먼저 우리가 전기차 짧게 이 부분 언급하고 갈게요. 전기차 대세잖아요. 그래서 시장에서 이 차 전지가 폭발적인 상승을 보이고 있죠. 이 차 전지가 왜 상승하죠? 다들 알고 계시죠? 전기차의 오십 퍼센트 가격을 이 차 전지가 담당하기 때문에 이 차 전지의 첫 번째 주자, 저는 에코프로 비엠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양극재 최상단에 있고 이 차 전지에 대한 프로세싱을 다 갖고 있다. 그런데 양극과 음극을 동시에 갖고 있는 포스코 케미칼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최종 목적지는 결국 자율주행입니다. 자율주행, 시간의 차이만 발생할 뿐 결국은 파이브지 통신망으로 연결이 되고 식스지로 가게 되면 결국 사람이 핸들에서 손을 놓게 되는 그 순간은 반드시 도래하게 됩니다. 모든 기술에 대한 투자가 다 이루어지고 있죠. 다만 속도나 제도에 대한 시스템 때문에 시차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자율주행으로 궁극적으로 가기 위해 전기차로 도래하게 되면 결국 차를 소유할 필요가 없게 되는 공유 자동차의 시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반드시 도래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공유경제 시대도 반드시 도래하게 됩니다. 그리고 공유경제 공유경제 완성은 바로 블록체인인데 짧게만 언급드리면 시간을 두고 제가 한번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블록체인의 핵심은 직거래입니다. 중간에 가운데 은행을, 우리가 금융거래를 하려고 하면 금융기관이 필요하잖아요. 은행을 예를 든다고 하면 은행이 있어야 우리가 예금을 하고 적금을 하고 대출을 하죠. 가계에서 자, 수신을 받아가지고 돈을 끌어모아서 기업들에게 대출을 해주죠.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은행을 빼버리고 직접 연결하는 거예요. 모든 관계들을. 그러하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가 필요하다. 뭐 가치를 이동시킬 수 있는 소프트웨어, 두 번째 보안에 대한 시스템, 그리고 중요한 건 데이터에 대한 분산할 수 있는 시스템이 다 필요한데 중요한 건 모든 건 직거래로 간다. 가운데 매개자를 뺀다. 그게 바로 금융에 적용된 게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이다. 이런 부분들로 가는 부분이고요. 세계는 중요한 건 앞으로 핸드폰, 핸드폰, 그리고 집, 자동차, 집 아이오티, 홈 아이오티, 핸드폰이 들어가는 입구가 될 수가 있고, 자동차에 대한 아이오티, 그리고 사무실에 대한 아이오티, 공장에 대한 아이오티, 그리고 도시에 대한 아이오티, 플랫폼, 아이오티가 사물인터넷이라고 하잖아요. 모든 것이 연결되는, 그리고 그 안에서 나오는 폭발적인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인공지능, 블록체인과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는 지금도 끊임없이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이자 소프트웨어 혁명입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 자동차 안에서도 계속 확장을 해나가면서 영역 싸움을 하고 있다. 예를 든다고 하면 지난번 설명을 드렸죠. 구글의 안드로이드와 애플의 아이오에스, 그쵸? 핸드폰의 점령은 이미 끝났죠. 홈 아이오티도 거의 점령이 끝나간다. 그래서 우주에다가 통신망을 싸가지고 이 통신망을 지금 판때기 싸움을 벌이고 있다. 지금 이러한 지금 패권 전쟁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인류는 지금 진짜 이러한 패거리를 형성을 해서 국가도 뛰어넘으며 지금 협업을 하면서 글로벌 패권 전쟁을 벌이고 있다. 그래서 이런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으로 들어가고 있으며 항상 언급드리고 있죠. 중후장대 산업, 반도체, 조선, 철강, 석유화학, 자동차, 자동차 부품, 디스플레이, 가전, 유무선 통신기기, 건설기기, 해운, 철강, 이 중후장대 산업에서 건강하게 오래 사는 그런 헬스케어 산업, 그리고 자율주행차, 전기차에 대한 혁명과 그 첫 번째 주로서 이차 전지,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로 분류되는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많이 들으실 본 겁니다. 이 현재와 과거가 융복합되면서 연결되면서 파생되어서 나오는 것이 바로 미래입니다. 우리는 첫 번째 헬스케어 주자의 가장 큰 훌륭한 기업에 투자한 바로 셀트리온 첫 번째 주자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도 아이티가 입혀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시간을 갖고 차분하게 또 한번 언급드릴게요. 끊임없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변화에 우리는 민감해야 됩니다. 정보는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는데 거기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시스템과 산업에 대한 경쟁력, 미래가 어떠한 속도로 변화가 되고 정보에 대한 확장성, 정보의 폭을 넓히고 그리고 받아들이는 부분도 사고, 사, 생각하는 사고방식, 그런 부분도 많이 업그레이드가 필요하겠죠?
셀트리온 이 개월 만에 공매도 잔고 사백만 주 깨졌다. 이십칠 일 십일만 주 감소. 언론에서도 이런 부분이 언급이 되고 있고요. 증권사 보고서나 수급을 통해서 분위기가 상당히 좋죠. 그쵸? 오늘 셀트리온 기준으로 봤을 때 영 점 팔오 하락 마감했어요. 그리고 헬스케어가 일 점 칠공, 제약이 일 점 칠구 하락 마감했는데 지금 보게 되면 나쁘지 않거든요. 시장이 오늘 코스피가 영 점 이사 그리고 상승했고요. 코스닥이 영 점 칠사 상승했는데 지금 보게 되면 상승 물량 소화하고 하락, 상승 물량 소화하고 하락. 자, 그림으로 좀 그려보면 이런 모습이거든요. 근데 우리 셀트리온 기준으로 봤었을 때 사실 몇 년의 박스권 그린 다음에 거래량 동반되면서 빵 치거든요. 그리고 이런 보통 그림을 그리긴 해요. 그런데 주가가 가장 좋은 건 계단식으로 장기간 상승하는 게 첫 번째로 가장 좋습니다. 펀더멘탈과 기업 가치에 상승하면서. 근데 셀트리온 기준으로는 에너지가 응축되고 빵 치는 경우가 많았어요. 기회가 좀 있죠? 그러나 지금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올라가고 물량 소화하고 물량 올라가고 물량 소화하고 올라가고 지금 이백일선에 딱 맞아 있거든요. 상승 물량 소화, 상승 물량 소화, 상승 물량 소화하고 있다. 여기 부근에 있는 거고요. 이백일선은 언제든지 뚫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거래량이 조금 더 많이 동반이 돼야 됩니다. 언제든지 렉키로나 일 공장의 수출 소식, 이게 본격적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시그널들이 나오게 된다면 본격적인 단기적으로서 그리고 주가의 상승을 예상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지금 현재는 렉키로나주의 활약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때까지 차분하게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리자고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